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고도 여러분 배교하게 된 이유는요, 마음이 굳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공하고 부유하고 편안해지고 잘 살게 되면 모든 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해야 되는데, 우리 마음이 점점 잘 살게 되면 영적으로는 굳어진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이유는 그들의 마음속에 악한 마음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에서 떠나 배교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도우실 수가 없습니다. 마음이 완악한 사람은 하나님이 도우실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마음이 강팍해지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씨앗이 심겨져도 딱딱한 길가와 같기 때문에 말씀이 싹이 날 수 없습니다. 돌짝밭도 같아서 그 말씀이 여러분 자랄 수가 없지요. 완고하다는 것은 경화되어서 부드러운 것이 굳어져서 피가 흐르지 않는다, 무감각하다라는 말입니다. 굳어진 나의 마음은 주의 은혜가 아니면, 주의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면 여러분 이것은 굳어진 우리의 신앙을 풀어줄 수 없어요. 우리 마음이 굳어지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는 겁니다. 기쁨도 없고 슬픔도 없고 가슴을 쥐어 찢는, 가슴을 찢는 통회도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 웨슬레는 초기에 모임 소그룹 형제 공동체를 만들 때 5가지 질문을 만들었는데, 지난주 모임 이후에 어떤 죄를 범하였습니까? 어떤 유혹을 받았습니까? 그리고 그 유혹을 어떻게 벗어났습니까? 당신은 어떤 생각과 말과 행동이 있었습니까? 당신에게 숨기기를 원하는 어떤 비밀은 없습니까? 여러분 마음을 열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여시기를 바랍니다. 오랜 동안 함께 신앙생활에도 나눔이 없으면 그 속을 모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진짜 신앙생활 하려면 자기의 속내를 털어놓고 뒤집어 내놓을 수 있는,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어야 돼요. 그런 친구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오는 이 축복의 문을 여러분 닫아두거든요. 누구나 이런 죄 유혹에 빠질 수 있어요. 신자와 불신자는요, 종이 한 장 차이예요. 공격적이고 말이 건조하고 말이 냉랭한 우리의 마을이 성령이 오시면, 주의 은혜를 덮으면 여러분 우리가 온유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는 종이 한 장 차이고, 신자와 불신자는 하루 동안에도 여러 번 뒤를 여러분 엎습니다. 여러분 부드럽고 어린아이와 같이, 나이가 늙어도 여러분의 마음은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성을 잃어버리지 않는 곱디고운 여러분 마음을 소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